자, 봅시다. 수동태 배우고 또 배우죠.
네.
수동태, 야, 문장이 몇 형식까지 있댔지, 내가? <laughs> 당연하지.
오형식까지.
오 형식까지 있지? 일 형식 뭐뭐 있다고?
조, 주어 동사.
자, 그럼 일 형식이 주어 동사 있, 아니야, 쓸 거 없이요. 주어 동사만 있는 거 맞지?
네.
뒤에 목적 없지?
네.
그럼 얘는 수동태가 되냐?
안 돼요.
안 돼. 목적어가 있어야 수동태가 가능하잖아. 어, 이 형식은 뭐뭐 있지?
주어 동사 주격 보어.
맞아. 주어 동사 주격 보어지?
네.
얘도 목적 없네?
네.
어, 이런 걸 자동사라고 해. 뭐라고 한다고?
자동사.
자동사. 자동사는 일 형식과 이 형식은 수동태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없다. 알겠지?
네.
자, 삼 형식부터 수동태 있겠지?
네. 주어 동사 목적어.
어, 주어랑 동사랑 목적어랑 있겠지?
목적어. 네.
자, 그럼 목적어를 앞으로 빼고 be 피피 쓰고 by 뒤에 주어 쓰면 되는 거야.
네.
그치? 사형식은 목적어 몇 개 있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플러스 직접 목적어.
자, 그럼 얘 수동태가 몇 개일 수 있어?
두 개.
두 개일 수 있겠지. 그러나 어떤 경우는 하나만 가능하지?
네.
자, 세 번째는 우리가 다 오형식이지? 주어 있지?
주어 동사 목 네.
동사 있지? 목적어 있지?
네, 목적어 목적격 보어.
<laughs> 목적격 보어 있지?
보사. 네.
음. 자, 그럼 여기서 어쨌거나 목적어가 있으니까 수동태 가능하지?
네.
근데 문제는 이 동사가 지각동사냐 사역동사냐 일반 동사냐 따라서 이 부분이 좀 이게 바뀌잖아. 이, 이 to부정사로 바뀌고 막 이런 거.
네.
그치? 그거 나중에 뒤에서 배웁니다. 문제는 니네 선생님이 어디까지 가르쳐 줬어? 수동태를? 몇 형식까지?
삼형식만.
어, 리얼리?
네. 삼형식만.
어, 오케이. 서연아, 이따가 좀 줘봐. 음, 그러면 삼형식만 나오려나? 응? 줘봐.
삼형식까지만 나올 것 같긴 해요.
유찬아, 유찬아 건너 건너 줘봐.
아, 그리고 그죠. 저희 쌤 토마스가 이제 재미는 없어도 이제 저건 쉽게 좀 약간 좀 양호하더라고요.
응. 응. 음흠.
좀 내는 거.
음흠. 근데 왜 백 점이 안 나와?
실수요.
그놈의 실수.
Mistake.
음흠.
네, 저희 선생님이 십 분 만에 설명하셨어요.
음. 어허. 어, 진짜 별로 어렵게 안 냈을 것 같다.
십 분도 안 걸렸어요.
일단 그러면 나도 쉽게 갈게. 괜히 어설프게 사, 오 형식 다 말했다가, 물론 이 중에 사, 오 형식 다 아는 애들 많지만, 어, 어설프게 가르치자. <laughs> 가르치면 안 될 것 같아. 얘들아, 비틀즈가 주어지?
네.
비틀즈가 사랑을 했겠냐, 사랑을 받았겠냐?
받았습니다.
어, 사랑을 받았어. 받았으면 수동이다.
네.
그래서 여기 비동사 다음에 피피를 써야 된다.
네.
자, 누군가에 의해서 사랑을 받았겠지?
네.
by는 누구누구에 의해서인 거 알지?
네.
자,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사랑받았어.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이거 능동태로 바꿔놔. 시작. 자, 얘는 수동태잖아. 그럼 거꾸로 능동태로 바꿀 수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얘는 수동태니까 능동태로 거꾸로 바꿔놓으라고.
자, 얘들아. 비틀즈가 많은 사람들에 의해서 사랑을 받았잖아.
네.
그러면 누가 비틀즈를 사랑했어?
그 사람 많이 사람 많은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by 뒤에 many people이 주어로 나와야 능동이 될 수 있지?
Yes.
many people이 나오고 얘들아, were라는 비동사 보이지? 걔가 과거지?
네.
그러면 사랑했다도 과거였겠지, 애초에.
네.
Loved. 그치? 그 다음에 누구를 사랑했어?
더 비틀즈를.
어, 비틀즈를 사랑했겠지. 너네 the를 안 써버리면 이거 바, 뭐야, 그거 뭐지? 바, beetle이 뭐야?
배열.
Beetle이 뭐야, beetle.
그 벌레 벌레 딱정벌레.
그 beetle, 이 beetle인가?
네.
비틀즈 그 먹는 간식.
응, 맞아, 맞아.
어?
얘들아, 야 봐봐. 많은 사람들이 사랑을 했대. 누구를? 비틀즈를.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주어 맞지?
네.
그럼 얘가 동사지? 얘가 목적어지?
네.
어, 얘가 능동태 맞지?
네. 네.
이걸 수동태로 고친 게 얘야, 지금. 자, 그 다음 보자. 너네 이것도 조심해. 한글이 발명을 지가 했겠냐? 세종대왕에 의해서 발명되어졌겠냐?
세종 세종대왕에 의해서 발명되었.
그럼 발명 당한 거지?
네.
수동태야. 그럼 by King 세종. 자, 그러면 세종대왕에 의해서 발명되어졌대요. 이거 능동태로 영, 그냥, 하- 그냥 말로 해보자. 자, King 세종. Was가 과거지? 그러면 invent의 과거가 내려와.
네. 네.
자, 그러면 King 세종 invented 한글.
Invented 한글.
이게 능동태야. 쉽지? 자, 로미오와 줄리엣을 너네가 사람이 두 명이 나왔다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로미오와 줄리엣은 작품의 이름이지.
네.
그럼 얘는 복수 취급하겠어? 단수 취급하겠어?
단수 취급.
어, 단수 취급해야 되니까 비동사 were를 쓰면 안 돼.
네.
was written을 써야 돼. 자, 그러면 로미오와 줄리엣이 지가 썼겠어? 셰익스피어에 의해서 쓰여졌겠어?
의해서 쓰여졌습니다.
그래, 그러니까 비동사 피피 by 셰익스피어. 됐죠? 이걸 능동태로 도현이가 말해볼까? 도현이가 말할 수 있으면 사실은 뭐 대부분이 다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능동태로. 어, 말하세요.
셰익스피어 written Romeo and Juliet.
어. 어허?
뻔뻔 뻔뻔.
아, 동사가
Write는 나오면 안 돼, 도현아. 여기는 비동사 다음에 피피라서 나온 거야.
로 로튼 토마.
이, 아, 잘 봐. Was가, 아, was가 is의 과거인데, 도현아, written의 과거가 뭐야? 어, 뭐야? 뭐야, 말을 해줘.
Write, write,
아, 그러니까 뭐냐고 세 개를 말하지 말고 과거만을 말해줘봐. 어, 그니까. 아, 써줘야지 안 되겠다. 자, 능동태는, 어, 능동태는, 어, written을 쓰는 거 아니고 애들 알고 있냐?
네.
음, 어, 쓰고 wrote를 써. 과거형. 과거형을 써야지. written을 쓰면 안 돼. 로미오와 아, 나 영타 왜 이렇게 못 쳐? 나 원래 영타 잘 쳤는데. 자, 이렇게 쓰면 됩니다.
저보다 훨씬 잘 치시네요.
됐습니까?
저 랩탑이 쓰레기.
어, 얘들아, 여기 과거분사 쓰는 거 아니야? 과거형이 내려와야 돼. 자, 여기까지 됐나요? 정말 됐을 거라 믿습니다.
네.
자, 여기 칠판 보세요. 아, 반복이 지겨울 정도로 반복할 테니까 지겨울 정도 잘해가지고 와. 잘 봐.
네.
앨리스가 만들었대. 무엇을? 무엇을?
더 케이크, 케이크를, 케이크를.
<laughs> 그 케이크를. 그러면 앨리스가 주어 맞지?
네.
만들었습니다가 동사지?
네.
케이크를이 목적어지? 그럼 이건 능동태야, 수동태야?
네. 능동태요.
능동태지. 앨리스가 만든 거잖아.
네.
그러니까 이건 능동태야. 그러면 능동태래. 그러면 이걸 뭘로 고치라고 하겠어? 수동태로 고치라고 할 거 아니야.
수동태.
그럼 목적어를 주어로 뺀다. 그래서 the cake를 앞으로 뺀다. 자, 이렇게 뺐어요. 그 다음에 made가 뭐의 과거야?
메, make.
make의 과거야. 그러면 be동사도 과거를 써야 되겠네?
네.
어, 근데 케이크가 하나지. 그러면 were를 쓰지 말고 was를 써가야 돼.
네.
그다음 피피는 그대로 적고요.
네.
그 다음에 앨리스는 어떻게 데려와야 돼? by를 집어넣고 데려오세요.
By를
그러면 그 케이크가 만들었겠어? 만들어졌겠어? 어, 만들어졌어요.
만들어졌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By 앨리스.
앨리스에 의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까지 질문 있어 없어?
없습니다.
정말 없지? 나중에 문제 풀 때 딴소리 하지 마. 자, 그 다음 보자. 자, 부정문은 누워서 떡 먹기죠.
네.
얘들아, 창문이 주어다. 야, 창문이 지가 깼겠냐?
아니요.
어, 누군가에 의해서 깨어짐을 당하고 있지. 그치?
아니다.
자, 토니에 의해서야. 그치? By Tony. 토니에 의해서 깨뜨려졌다가 아니라 깨뜨려지지 않았지.
지지 않았다.
얘들아, 수동태는 be동사 피피인 거 알지?
네.
be동사 플러스 피피야.
삐삐.
너네 피피 모르면 큰일 난다. 이제 와서. 에? 아, 이거 시험 한번 봐야 되겠는걸. 그리고 너네 be동사 뒤에 not 붙이면 부정문인 건 알지?
네.
어, not만 붙이면 돼. 여기 이해됐어?
네.
어. 자, 의문문 잘 봐. 자, 잘 봐. 워, 여기서 끊어봐. 끊어. 토막토막 그냥 자근자근 끊어버려, 그냥. 그러면 이 그림이 주어지. 이 그림이 주어일 거 아니야.
네.
야, 그림이 지가 그렸겠냐? 고흐에 의해서 그려졌겠냐?
그려졌죠?
그치? 그래서 수동태잖아. 이 사람에 의해서 그려짐을 당했으니까 그림이. 자, 반 고흐에 의해서 그려졌어. 그럼 원래는 be동사가 여기 있어야 정상이거든. 그지 않아? 원래는 여기 was drawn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얘가 무슨 문이야, 지금? 의문문이니까 당연히 be동사를 어디로 뺐겠어? 앞으로 뺐겠지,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그치? 어, be동사를 앞으로 빼는 게 의문문이잖아.
네.
어, be동사 쓰고 주어 쓰고 피피 여기다 쓰면 될 거 아니야, 그대로.
네.
그치?
이거 설마 모르는 건 아니지? 네. 자, 그럼 대답해볼까? 너네 비동사로 물어보면 뭘로 대답해야 돼? 그대로? 비동사로 대답해야 돼.
비동사로.
그러면 이 그림이 반 고흐에 의해서 그려졌냐? 이렇게 물어봤잖아.
네.
어, 그려졌대. 그럼 뭐라고 해야 돼? Yes, it was 이렇게 하면 되잖아.
Yes, it was.
그치? 근데 안 그려졌대. 그럼 뭐라고 해야 돼?
Yes. No, it wasn't.
No, it 어, 이렇게 대답하면 되는 거 알지? 어, 똑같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의문사가 있을 때가 좀 문제가 될 건데 어렵지 않아. 잘 봐. 일단 의문사는 무조건 처음에 쓰는 거야. 무조건이야. 알겠지? 자, 의문사는 무조건 앞에다 써야 돼. 능동이든 수동이든 의문사는 무조건 앞에다 쓰세요. 자, 그 다음에 얘가 어쨌거나 저쨌거나 의문문 아니냐. 안 그래?
네.
물음표가 있잖아. 의문문이잖아. 그러면 그 다음에 비동사 먼저, 얘처럼 비동사를 먼저 써야 되겠지?
네.
어, 당연히 비동사를 먼저 써야 돼. 의문문에서는. 그 다음에 주어가 나와야 되겠지. 전화기.
네.
얘가 주어야, 주어야. 그 다음 피피가 나와야 되겠지?
네.
어, 똑같아. 지금 순서가. 얘가 비동사고, 그 다음에 얘가 피피야. 그치? 자, 그러면 전화기가 지가 발명했겠냐, 발명되어졌겠냐?
발명되어졌습니다.
어, 그러니까 수동태인데 언제 발명되어졌냐 해서 언제를 집어넣은 거야.
네.
알겠죠? 잘 봐. 조동사가 만약에 있어? 더 쉬워. 더, 더 좋아. 자, 조동사 뒤에는 비동사를 고민할 필요 없잖아. 무조건 be를 그대로 쓰면 되잖아.
그냥 be로.
동사 원형 be. 그래서 피피 쓰면 되잖아. 따봐, 조비 피피, can be 피피, will be 피피.
조비 피피, can be 피피, will be 피피.
좋아, 잘 봐. 그 일은 완성이 될 수 있대. 누구에 의해서야?
톰에 의해서
톰에 의해서야. 그러면 일이 지가 완, 완성을 하는 거야? 완성되는 거야?
완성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수동태일 거 아니야?
네.
근데 할 수 있다니까 어쨌든 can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면 can be 피피 쓰면 될 거 아니야? 맞지?
네.
지금부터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능동태로 밑에다 고쳐놔. 시작. 능동태로 고쳐. 능동태. 이건 수동태니까 능동태로 고쳐봐. 자, 내가 자꾸 시키면 또 학원 관둘지도 모르니까 그냥 내가 할게.
안 시키셔도 될 것 같은데.
너네가
제가 우리 동유리가 해도 된다고 동유리 하죠.
칠판 봐.
어, 좋습니다.
얘들아, 톰을 앞으로 끄집어냈지?
네.
그럼 너네 can은 없애는 거 아니다.
네.
어, can은 그대로 써야 된다.
네.
그럼 이 원래 능동태일 때는 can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뭐냐? Finish.
그러면 누구의 동사 원형이 나와야 돼?
Finish의 동사 원형이 finish.
당연히 finish의 동사 원형이 나와야지.
네.
그 다음에 누가 들어가면 돼? 저 목적어 자리에.
The work.
설마 이렇게 안 쓴 사람 없겠지?
Work.
음. 자, 톰이 그 일을 뭐 할 수 있다? 뭐 할 수 있다?
해낼 수 있다. 그, 네.
어, 해낼 수 있다, 끝낼 수 있다, 완료할 수 있다 이거 아니야?
네.
알겠지?
도현아, 너 이렇게 쓰고 있어? 어, 칠판 좀 잘 봐. 칠판을 봐야 될 때 안 보고 엉뚱하게 책을 보고 있으니 내가 답답할 노릇이네. 자, 이번에도 서- 점수 안 나오면 큰일 나잖아. 자, 봐봐. 자, 이 문제가, 야, 문제가 지가 푸냐?
아니요, 풀려지는 겁니다.
풀려지는 거잖아. 그럼 수동태일 거 아니야?
네.
그럼 be동사 피피는 썼을 거 아니냐?
네.
그럼 누구에 의해서?
By him.
그에 의해서니까 by를 써야 될 거 아니야?
네.
그거 나 제일 답답한 스타일이 여기다가 이상한 걸 써놔. he를 써놔, he를. 아, 어, 아니면 his를 써놔, his.
빠따빠따 빠바.
아, 얘들아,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와야 되니까 목적격을 써야 돼, 알겠지? 목적격. 에? 얘가 목적격이야. 그럼 봐봐. 그 집이 좋은 건 알지?
네.
그 얘는 묶어줘, 제발. 제발 좀. 자, 숲속에 있는 그 집이야. 그러면 그 집이 주어지?
네.
야, 집이 지가 지었겠냐?
지어졌어요.
어, 아빠에 의해서 지어졌지.
집 지었.
그러면 수동태지?
네.
그럼 be동사 플러스 피피야.
피피.
너네 build의 피피가 누구야? Built지? 아, 아까 환자하게 한 애가 build의 피피가 뭐니? 실컷 불규칙 동사 다 맞아놓고도. 봐봐, 그 개들이, 예? 개들이 지가 치료했겠냐? 수의사에 의해서 치료되어졌겠냐?
치료되어졌습니다.
어, be동사 누굴 써야 돼?
오, 월, 월.
Were, 맞아. S 보이냐? 개들이 하나가 아니라 두 마리야. 그러면 was를 써야 되겠냐? 어, were를 써야지, 복수니까.
월을 써야 돼.
안 그래? 자, 여봐. 네 가방이 주어다. 네 가방이 설마 만들었겠냐?
아니요, 만들어졌습니다.
어, 만들어졌겠지.
네.
그럼 수동태지?
네.
그럼 be동사는 먼저 나와야 되겠지, 의문문에서는.
네.
그럼 피피를 써야 되겠지. Made in Korea 들어봤지?
네.
어, 그래서 여기 be동사를 여기다 쓰고, 자, 그 다음 피피를 여기다 써야 의문문이야. 알겠지? 근데 선생님, by 뒤에 행위자는 왜 없나요? 아니, 한국에서 가방이 한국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질 거 아니야?
불특정 다수이기 때문에.
어, 그렇지. 다수야. 그냥 뭐 일반적인 주어잖아.
네.
이럴 때 굳이 by Korean 이런 거 적어야 돼? 어, 적을 필요가 없다는 거야. 이럴 때는 과감히 행위자를 생략합니다.
네.
됐죠? 됐죠? 여기까지 질문 있다, 없다?
없다.
없다고 해놓고 뒤에 문제 풀 때 이상한 짓 하지 마.
예.
자, 그 다음에 if절 봅니다. if절 바로 갑니다. 자, 조건 접속사 뭐야? 만약 뭐뭐라면.
If.
어, if만 있겠어? unless도 있지? 그지?
아, unless.
자, 조건 접속사 얘들아. 조건 접속사 unless야. unless는 뜻이 뭐지? 내가 몰라서 물어보는 거 아닌 거 알지?
뭐뭐 하지. 네, 에, 에.
만약 뭐뭐 하지 않으면, 예, 반대말이야. 예?
네.
자, 얘도 조건 접속사인 거 알지? 어, 조건 접속사 이것만 있는 거 아니지만 아마 니네 학교에서 더 이상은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이 두 가지만 기억하고 있어.
네.
얘네들이 뜻이 조건이어야 돼. 조건은 조건이어야 돼. 알겠지?
네.
조건 접속사만 해당이 돼. 알겠어?
네.
만약 얘는 뜻이 뭐야?
만약
아, 이거 뜻을 말해줘.
뭐뭐 만약 뭐뭐 한다면.
만약 뭐뭐라면 얘는 뜻이 뭐야?
만약 뭐뭐 만약 뭐뭐 하지
만약
만약 뭐뭐하지 않으면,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 이런 거잖아.
않으면. 네.
솔직히 말해서 얘는 뭐와 뭐가 줄여서 된 거야.
If not.
if 라는 단어랑 뭐 not이라는 단어가 포함, 그러니까 포함된 거지, 그치?
음, 뭐 not.
그래서 unless 자체는 부정문이야.
네.
자, 이때 니네가 되게 조심할 게 있어. 자, if절에서는 그러니까 조건절에서 음, 거기다 써놔. 밑에 적혀있나? 조건 부사절을 이끄는 아! <laughs> 접속사는 음, 아니야, 그냥 부사 뭐, 조건 부사절에서는 절대로 미래 시제를 쓸 수 없어. 즉 미래 시제하면 will이 생각나지? 이걸 쓰면 안 돼. X야. 무조건 틀려. 어, 그럼 선생님 어떻게 해요? 현재 시제 써야죠, 그냥. 미래 시제를 나타내더라도 will을 쓰지 마. 그냥 현재 시제로 대치시켜. 이해되고 있니?
네.
어, 정말 쉬운데 정말 쉬운 문제 많이 나와. 어, 이거 고등부 가서도 나온다고 내가 유신고고 보여줬지?
네.
기억 안 날 거다. 보여줬지만. <laughs> 자, 봅시다. 자, if는 만약, 절대적으로 만약이라는 뜻이 있어야 돼, 얘들아. if가. 자, 만약에 네가 오늘날의 요즘의 아이돌을 like 좋아한다면 너는 그 원조 아이들도 좋아하게 될 거야. 자, 얘들아. 여기 주절에서는 will을 썼지?
네.
네.
그치만 미래 시제는 will like 안 썼지?
네.
왜냐면 if절에서는 will을 쓸 수 없기 때문에 그래. 알겠지?
네.
자, if절에서는 너네 if절은 이 컴마에서 끝난 거다, 지금. 어, 여기까지 해당되는 말이야, 지금.
네.
그래서 if you will like 안 된다고. If you like를 써야 된다고. 이해되니?
네.
자, 그리고 여기는 will을 쓸 수 있어. 필요하면. 어, 여기는 써도 되지만 여기는 쓰면 안 돼. 숙제 미리 할 거 없어, 지금.
네.
어, 그 다음 봐봐. 정말 시험 문제 잘 나오는 그 뭐지? 예제로 얘가 많이 나와, 항상. 자, 만약 이거 너네 서술형으로 나올 때가 많아. 와, 내가 이거 서술형 틀린 애 말해줄까? 옛날 애들? 걔가 백 점 나올 뻔했어. 근데 왜 틀리냐면 이걸 영작을 시켰는데, 이제 보통 니네가 이 문제집에서는 주로 rains가 많이 나와. 그러니까 비가 온다면 이게 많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얘가 예문에서 이걸 많이 본 거야. 이해되니? 근데 얘는 거기서 그 선생님은 이걸 살짝 뭘로 바꿔놨냐면 만약 오늘 오후에 눈이 온다면 이랬단 말이야. 근데 이 아이는 하도 이걸 공부를 열심히 한 거야.
아,
이 문제집을. 그러니까 얘는 이것만 꽂힌 거야. 그러니까 분명히 선생님은 눈이 온다면 그랬는데 지 혼자 rains를 적은 거야.
아이고.
그러니까 문법적으로 틀린 건 하나도 없어, 걔가. rain s를 붙였으니까.
근데 내가 이 말을 왜 해줄 것 같아? 걔 뒷담화 까자고 해주겠냐? 니 어차피 걔 누군지도 모르잖아. 왜 해줄 것 같아? 이런 얘기를 자꾸.
이, 이제 다,
너무 안타까워.
안타까워서가 아니라
또 다른
우리가 그럴
그렇지. 그렇지.
실수를 하지 말라고.
바로 그거야. 니네들은 그런 실수하지 말라고. 알겠지? 너희들은 그런 실수하지 말라고.
네.
그 얘기를 자꾸 해주는 거야. 자, 봐봐. 만약 오늘, 너네 오늘 오후가 원래 미래야. 그잖아. 오늘 오후가 벌써 됐냐? 안 됐잖아. 미래라고. 만약 오늘 오후에 비가 온다면 그랬어. 그치?
네.
그러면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나올 것 같아? 얘를 바꿔놓겠지. 안 그래? 니네 선생님이 얘를 함정 문제 내시려고 치면 얘를 뭘로 바꿔놓으실 것 같냐? will rain이라고 바꿔놓겠지 당연히. 안 그래?
네.
맞겠냐? 틀리겠냐? 아니 틀리지 당연히. if절에서는 뭐야? will을 쓰지 말라고 했잖아 지금. 안 그래?
네.
그랬더니 또 나중에 또 헛소리 한다. 어? 여기 will 썼네? 어, 그러니까 니네 선생님 이, 이 문제가 오, 뭐 니네 뭐 어법상 틀린 거 개수 골라라 뭐 그런 거 나오잖니?
어, 네.
그랬더니 이걸 떡하니 틀려가지고 개수를 센 거야. 어? 그러면서 걔가 나한테 주장하기를 왜요? if절에서는 will 절대 쓰지 말라고 했잖아요, 선생님이. 선생님 탓이에요.
if절은 저기서 끝났는데.
와, 씨.
컴마에서 끝나잖아.
그러면서 선생님 여기 will 썼잖아요. 여기 will 썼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틀렸잖아요.
하고 있네.
이렇게 너무나도 당당하게. 아, 진짜 욕이 막 바가지로 나오.
쳐야 합니다. 네, 욕 쓰시지.
욕 쓰죠. 내가 안 쓰겠습니까?
지금 사백 명 구독자가 보고 있.
지금 그 사백 명 구독자라 욕을 못 쓰고 있는 거야, 지금. 얘들아, 그리고 너네 가장 실수 많이 하는 거 말해줄까? 에스를 안 붙여.
어,
너네 틀린 거야. 무조건 틀린 거야. 너네 주어가 it지?
네.
이거 몇 인치 뭐냐?
삼 인칭 단수.
S 안 붙이면 니네 이거 점수 다 깎여. 알겠니? 제발 좀 붙여. 알겠지? 잘 봐. If you don't hurry, 만약 너 서두르지 않으면 너 그 버스 놓칠 거다. 어, 아직 놓친 건 아니야. 놓칠 거다. 그지? 어, 서두르지 않으면 말이야. 너네 이거 함정 문제 내가 내볼게. 함정 문제 이렇게 내실 거야. If you won't hurry. 이 맞겠냐? 틀리겠냐?
틀려요.
어, 왜 틀려?
왜냐면은 이제 if가 이끄는 부사절에서는 이제 will을 쓸 수 없으니까.
will 을 쓸 수가 없다. 그런데 어디에 will이 있어, 지금?
지금 부사 저기 컴마 뒤에 컴마 앞에 있는.
어, 얘가 will not 의 줄임말인 거 알지?
네.
얘 틀린 거야. 얘 don't 써야 돼. 알겠지?
네.
정말 이해되고 있지?
네.
지금 누구냐? 어, 서연이 걸 내가 보고 있는데, 어, 그렇지. Unless 설명해 주셨어. 음, 그렇지. 니네 선생님 예문을 들어줬으니까 나도 예문을 똑같이 들어줄게.
네.
아, 이거 옛날에 한 거 알지? 명령문 다음에 조건절 and 뭐 or 이런 거.
네.
자, 만약 네가 열시, 에, 너가 공부하지 않으면 너는 시험에서 실패할 걸? 말해봐. 영어로 말해. 아, 이거 영작시킬 수 있잖아, 니네 선생님이.
If you if you don't if you don't study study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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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If you don't study 뭐 hard 열심히 하고 컴마 찍겠지? If 절이 먼저 나오면 컴마 찍어라.
막 you you will fail.
자, 너는 실패하게 될 거야. 아이고. You will fail the test.
You will fail the test. The test.
맞아. 이렇게 쓰는 거 맞지?
네.
자, 이걸 unless로 고쳐봐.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아이, 조용히 하고 고쳐봐. 왜냐면 니네 선생님도 여기 써주셨길래 하는 소리야. 자, 어때? 얼른 어떻게 썼어?
Unless you study hard.
자, 이 단어. 이 단어. 합해봐.
Unless 네.
Unless지? 자, unless 하고 you는 적는 거 알지?
네.
접속사니까 hard 하고 나머지 이하 동문이지?
Study hard. You fail the
오케이. 그리고 너네 이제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접속사 문제잖아, 이게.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여기 뭐 어울리지 않는 접속사. 예를 들면 니네 너네 프린트에 보면은 어, 어, you cook for me, you cook for me 하고 콤마 찍혔고 I will be happy. 자, 이렇게 됐어. 자, 그랬을 때 여기다 after를 써놨을 때 말이 되느냐? 어떻게 생각해? 네가 날 위하여 요리를 하고 나면 나는 행복할 거라. 여기서는 if를 적어야 되겠지?
네.
어, 근데 after도 막 우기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if가 어울려. 만약에 네가 날 위해서 요리를 해준다면 나 너무 기쁠 것 같아. 말 되죠?
네.
근데 이걸 지금 어, 서연이 거 보니까 애매
애매해서 쌤이 그냥 다 if로 예문으로만 바꿔서
음, 뭐라고? 다시 말해줄래?
그 옆에 있는 것도 된, 해석해보면 되는 게 있어가지고 문제로는 별로 옳지 않아서 if로만 해석했어.
음, 음. 아하. 들었지? 어, 여기 다른 거 because 이런 거 집어넣진 않으실 것 같아. 알겠지? 아, 굉장히 쉽게 되실 것 같은데. 근데 너네가 논술형이 있지? 논술형 백 점 나오기 힘들어. 왜냐면 실수가 있기 때문이야.
아.
그치? 얘들아, 잘 봐. 나중에 헛소리 하지 말고 해.
네.
if절 먼저 온 거 알지?
네.
그럼 컴마 반드시 찍어야 돼요. 컴마. 너네 if가 이끈 게 종놈이라고 했지, 내가.
네.
접속사가 이끈 문장은 종이 항상 종속절이라고, 종속절. 부사절이 종속절이야, 얘들아. 알겠지? 그러면 종이 건방지게 시건방지게 먼저 왔기 때문에 컴마를 꼭 찍어줘, 이렇게. 근데 얘는 if절이 뒤로 간 거 보이지? 이렇게.
네.
어, 그러면 앞에가 주인이겠네?
어, 주인이야. 주절이야. 얘가 종속절이야. 원래 부사절이 종속절이지. 그럼 주종관계를 잘 이뤘네.
네.
그럼 여기 컴마 찍지 마. 여기다 컴마 찍지 말라고. 여기다. 이해되니? 컴마 찍지 말라고. 알겠지? 컴마 찍고 있지 말고 찍지 말라고. 알겠지?
네.
대신에 니네가 여기 앞에서 끊어서 해석을 해봐야 돼. 자, 시험 문제 뭐 단골 손님 이거 분명히 이번에 하나 집어넣을 거다. 이거 뭐 늘 수밖에 없어. 왜냐면 문법이 몇 개 안 되기 때문에 니네 학교가 지금. 자, rains는 맞지만 뭐는 쓰면 안 된다? 어, will을 쓰지 마세요.
will을 쓰면 안 된다.
제발 if절에서는. 이해됐지?
네.
제발 쓰지 말고요. 제발 s 붙이세요. it가 삼 인칭 단수니까. 알겠지?
네.
또 아무 때나 s 붙이지 말고요. 그다음 여기 if하고 don't 보이지?
네.
얘를 줄이면 unless라고요.
네.
여기도 will 쓰면 안 되는 거 알지?
네.
야, will water 이거 쓰지 마. will water 쓰지 말라고. 알겠지? 여기는 will 써도 된다고 했다 분명히.
네.
여기 주절에서는 will을 써도 된다고. 예? 아, 그런데 여기까지는 선생님이 니네 선생님이 말씀을 안 해주신 것 같긴 하다만, 응?
그래도 하는 게
그래도 상식적으로 알고 있어라. 솔직히 어렵게 내는 학교는 사실 이런 거하고 섞어서 내거든. 근데 너네가 광교, 아니, 너네 학교 졸업하고 말 건 아니지? 그러니까 다양하게 알아야 되겠지. 자, 끊어. if가 설마 뜻이 하나만 있다라고 생각하니?
아니요.
어, 너네 if는 뜻이 두 가지야. 자, 맞아.
Whether 뭐
첫 번째는 니네가 이제 원래 알고 있는 만약 뭐뭐라면 이겠지. 얘는 이제 조건 부사절이지? 부사절이에요, 얘네. 부사절. 자, 부사절 이끈다고. 근데 두 번째로 이제 if가 뭐뭐인지 아닌지를. 뭐뭐인지 아닌지. 자, 얘는 명사절을 이끌어. 너네 명사절은 주어, 보어, 목적어가 명사절이야. 알지? 뭐 주절, 목적절, 뭐 보어절 이런 거잖아. 잘 봐. 너네 이때는 will을 쓰면 안 되는 거야. 조건 접속사일 때는 will을 쓸 수 없어. 하지만 명사절의 if절에서는 will을 필요하면 쓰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미래면 쓰는 거야. 이거하고 솔직히 어렵게 내는 선생님들은 얘네 둘을 헷갈리긴 해. 그러면 솔직히 또 우수수 떨어집니다. 몇 명이 우수수 떨어져요. 잘 봐. I, 나는, wonder, 궁금해. 그 여자가 그것을 좋아하는지 안 하는지를. 어때? 이거 전체가 목적어야. 예? 그 목적어를 누가 이끌었어 지금?
if가
if가 이끌었으니까 이게 목적절이 되는 거 아니야?
네.
너네 목적절이 명사절이야.
네.
누가 더 큰 개념이야? 목적절이 더 큰 개념이야? 명사절이 더 큰 개념이야?
명사절이 더 큰
당연하죠. <laughs> 명사절이 더 큰 개념이죠. 그치? 자, 이때는 will을 쓸 수 있다는 거 필요하면. 알겠지?
네.
필요하면.
자, 보자. 어, 좀만 줄일게. 어, 어, 뭐 만약이겠지. <laughs> 그치?
네.
어, if 쓰세요. 만약 네가 그 여자에게 사과하면 뭐 그 여자가 그거 받아들일 거야. 자, 만약 네가 만든다면, 자, will 쓰면 돼, 안 돼? 안 되죠. make만 쓰면 되겠죠. 만든다면, 자, make s는 붙이지 마라. you는 이인칭이니까. 자, 그다음 뭐뭐가 아니라면 누굴 써야 돼? 아니라면 unless 겠죠.
Unless.
당연히. unless잖아. 뒤에 not이 없으니까. 자, 그 다음에 만일 내일 화창하다면 if it is sunny야. 너네 sunny가 형용사인 거 알아, 몰라? 알지? 그러니까 be동사 꼭 써야 돼. 알겠지? 여기 누구 쓰면 안 돼? 말해봐. 여기 누구 쓰면 안 돼?
Will.
will be 쓰면 안 되죠.
네.
어, will be 쓰면 안 되겠죠. will, will be sunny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건 틀린 거죠. will을 썼으니까 틀린 거죠. 됐죠? 음, 어. 자, 잘 봐. 숙제는 어, 숙, 아, 이거 일단 끄자.